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금 8시 30분인데요. 저렇게 안개가 많이 끼어갖고 <laughs> 멀리까지는 보이지가 않고 이렇게 운치가 있는 봄비가 오는 아침입니다. 너무너무 분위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. <coughs> 아침에 나와갖고 이제 아이들 이렇게 살피고 있는데요. 물은 많이 들지 않았지만 그래도 성장하는 모습이 이렇게 보이고요. 색상은 만족할 만큼은 아닙니다. 이제 봄이니까 아이들이 크기도 하고 색깔도 또 예뻐지겠죠. 네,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아침에 한번 아이들 눈맞춤 해봅니다. 요 파랑새가 지금 몇 두냐? <laughs> 요 아이는 지금 뿌리가 요 밖으로 나왔네요. 그래서 요거를 좀 묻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유, 지금 봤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흔들리죠. 이렇게 약간 세워갖고 지금 누워 있는데, 왜 이거를 못 봤는지 모르겠습니다. 파랑새가 지금 6두로 이렇게 이제 자리 잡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두비아가 이렇게 쬐끄만 화분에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레드문 색깔이 많이 들어왔습니다. 원래는 한 4두 정도 됐었는데요. 두수가 많이 늘었습니다. 자구가 많이 붙어갖고요. 물이 와갖고, 비가 와갖고 이렇게 무보석이 참 예쁘죠. 네, 레드문입니다. 그 다음에 폴덴시스. 폴덴시스가 많이 아팠던 바람에 이제 요 잎장도 많이 좀 작아졌고, 작아진 게 아니고 잎장에 개체수가 좀 작아진 거죠. 그랬는데 이제 또 치료가 다 되고 그렇게 해갖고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요. 작년에 참 예뻤었는데 올해는 조금 덜 예쁩니다. <laughs> 그래도 이제 이 봄이 오고 이러면은 많이 예뻐지겠죠. 네, 그 다음에 요거 치와와인데요. 치와와가 이렇게 보시면은 꼭 그 도테랑을 닮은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조금 틀리는 것은 여기 이렇게 갓 부분에 뭐라 그럴까, 그 색감이 조금 다르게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나머지는 뭐 거의 비슷한 느낌입니다. 치와와였습니다. 그 다음에 요 모리셔스 모리셔스는 지금 이렇게 2두로 자라고 있는데요. 색감이 여름에도 잘 안 빠지지만 뭐 이렇게 계절이 바뀌어도 <laughs> 그렇게 뭐 달리 바뀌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이렇게 약간의 보라색을 띤 모리셔스입니다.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이제 입전입니다. 입전인데 요 아이도 많이 아팠던 아이라 이제 그 뭐라 그럴까, 요 두수가 많이 없어졌습니다. 없어졌는데 이제 자리를 잘 잡고 성장하느라고 이렇게 꽃대도 내고 그러고 있습니다. 치와와 보여드렸고요. 그 다음에 지나가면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 요 아이가 지금 황홀한 연꽃인데요. 두수도 굉장히 많아졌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나름 한몸 군생입니다. 너무너무 예쁜 것 같죠. 그 다음에 아무리 아무리 봐도 너무너무 예쁜 요 아이, 또 이름을 까먹었네요. <laughs> 아, 너무 예쁘죠. 아이들이 다 요러면은 얘가 덜 예뻐 보이겠죠? 너무 예쁩니다. 너무 예쁜 아이 보여드렸고요. <coughs> 그 다음에 센세이션이 이제 좀 물이 들어오려고 그러다가 다시 성장을 하기 시작합니다. 센세이션. 그 다음에 요 팅커벨이 이게 지금 한몸 군생인데요. 두수가 아마 셀 수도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. 요 아이도 자구를 많이 내는 아이고, 어찌 보면 굉장히 좀 병충해를 좀 덜하는 것 같은 그런 아이입니다. 그런데 지금 요 아이가 이제 횟수가 오래되니까는 목대가 이렇게 쭉쭉 올라왔습니다. 네, 예쁩니다. 그 다음에 요 아이가 누브라입니다. 누브라도 색깔이 많이 예뻐졌죠. 근데 조금 더 이렇게 안쪽으로 모이면은 더 예쁠 텐데요. 모이다가 지금 쉬고 있습니다. 햇볕이 요즘 잘 안 나는 것 같습니다. 다음 오팔리나, 예, 두수가 2두인데요. 요렇게 자라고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지나가면서 요 루비도나가 굉장히 예뻤었는데요. 이제 노랗게 변하네요. 예, 노란색으로 변하고 또 햇볕이 강하면은 다른 색으로 다시 보이겠죠. 그 다음에 요 블루에트 고고하게 <laughs> 혼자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금무지, 요 아이는 2두로 올 때부터 2두였는데 늘 이렇게 연두색으로 이렇게 있으면서 이제 조금 변화가 있다면 잎장 끝에 빨간 점을 찍었다는 그런 점입니다. 그 다음에 요 아이가 뭔데 멕시칸 뭔데요? <laughs> 예, 이름 까먹었습니다. 예쁘게 여기 조금 핑크색이 덜 했었는데 이렇게 약간 연녹색, 연두색 요런 색이었었는데요. 이렇게 약간 빨갛게 변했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렇게 지나가면서 보여드리고요. 요 아이가 사실은 제가 굉장히 예쁜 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요 아이가 이제 기르바의 장미인데요. 너무너무 예뻐갖고 이제 예쁘다 예쁘다 했는데 어느 날 보니까는 아팠습니다. 아파갖고 요 아이를 이제 분리해갖고 여기다가 심었습니다. 근데 이제 자리 잘 잡고 요 중간에 보면 이렇게 녹색 이제 성장을 이제 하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너무너무 예쁩니다. 요 기르바의 장미가 사실은 색이 들고 그러면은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누가 이게 한몸 군생인 줄 알고 도테랑이 한몸 군생이 저렇게 예쁜 아이는 처음 봤습니다. <laughs> 그러는데요. 사실은 다 각몸이고요. 요런 아이는 분지를 해갖고 이제 이두고, 요 아이도 지금 분지를 했잖아요. 그래서 이두, 이렇게 다 각몸입니다. 각몸인데 요렇게 이제 분지한 아이들, 요 아이가 분지를 잘하네요. 네, 그래갖고 요렇게 있는데 요 아이들도 이제 꽃대가 폭풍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전부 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참 도테랑은 예쁘기도 하지만 저렴하기도 하고, 제가 이거 1,000원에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. 1,000원에 12송이를 데리고 왔는데요. 지금 여기 말고도 이제 몇 군데 있습니다. 근데 한 명도 보내지 않았습니다. 그 정도로 도테랑은 굉장히 강하기도 합니다. 예쁩니다. 요 지금 합식을 해놔갖고, 사실은 12송이 너무 따로따로 심어 놓으니까 장소를 많이 차지해서, 12송이 다를 합치려고 여기다 심다가 너무 많아갖고 또 심지 못해갖고 또 한 두 군데 정도 더 있는 것 같습니다. 요 아이도 도테랑이죠. 요 아이도 같이 심으려고 그러다가 못 심었던 아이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들도 도테랑입니다. 이렇게 못 심어갖고 이렇게 따로따로 이제 두 송이, 그러니까 지금 여기 한 포트, 한 포트, 요렇게 포트, 세 포트, 세 포트나 있습니다. 그래도 미운 애들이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. 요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
화분에 따라서 또 색상도 틀리고요. 그죠? 요 아이는 그래도 햇볕 쪽으로 좀 많이 놔뒀더니 좀 물이 더 잘 들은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 홍라울은 지금 이제 약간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. 초록이 보이는 거 보니까요. 홍라울입니다. 그 다음에 요 아이 <laughs> 불 뭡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 엘히어로는 추위에 굉장히 강합니다. 잎장이 굉장히 얇은데도 불구하고 추위에 강하고, 제가 이제 엘히어로를 굉장히 예뻐하고 좋아하는데요. 요 아이가 개인적으로 자구를 좀 하나 달았으면 좋겠다 싶은데, 자구를 한 3년 됐는데도 자구 하나를 달지를 않네요. 여름에는 이 잎장이 쫙 모여갖고 완전 핑크색으로 그렇게 돼갖고 있죠. 그래서 여름에 예쁩니다. 그 다음에 운슬로우가 여기도 이렇게 있고 저쪽에도 있는데 지금 저 바깥에 저쪽에 있기 때문에 창문을 열어야 되거든요. 그래갖고 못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안개 낀 날, 분위기 좋은 날, 참 진짜 겨울이 오나 싶더니 그 힘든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오나 싶더니 또 겨울이 오고 어느새 또 봄이 왔습니다. 아, 세월이 유수입니다. <laughs> 너무너무 빠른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 항상 몸 건강하시고 요즘 감기가 굉장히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. 감기 드신 분이요. 항상 마스크 하시고요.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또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